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서게 되어 여러분 모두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의 말씀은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십팔 절과 이십일 장 십팔 절과 십구 절입니다. 이른 아침에 성으로 들어오실 때 시장하신지라. 길가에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그리로 가사 잎사귀밖에 아무것도 찾지 못하시고 나무에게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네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하시니 무화과 나무가 곧 마른지라. 아멘. 오늘은 신앙의 열매라고 하는 주제로 말씀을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아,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 그 사역은 일주일 마지막을 기점으로 중요한 전환점을 이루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지막 이 공생애 주일, 어, 주님께서 나귀를 타고 성으로 입성하시는 종려주일부터 부활까지 일주일의 삶이 각 복음서마다 약 삼분의 일의 분량을 가지고, 어, 가-, 어, 담고 있어요. 그러니까 삼분의 일 정도의 분량을 일주일의 삶에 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이 구속사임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십자가의 사건을 중심으로 예수님의 이 지상사역이 가장 클라이막스를 이루게 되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 복음서는 예수님의 전기, 예수님이 태어나고 또 자라고 하는 그런 모든 것에 초점이 아니라 예수님의 구원의 사역에 초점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게 돼요. 그래서 기독교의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와 그 사랑에서 확증된 십자가, 십자가로 우리에게 다가오게 돼요. 예수님이 드디어, 어, 이제 공생애를 마치고 예루살렘에 입성하게 되는 장면이 오늘 십구 장, 어, 이십일 장 일 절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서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며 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서 감람산, 어, 벳, 벳바게, 예루살렘 성 동편에 보면 기드론 골짜기가 있고 그 기드론 골짜기 오른쪽에 바로 이 감람산이 있어요. 그 감람산의 자락에 보면 벳바게, 벳파게죠 이름이. 그래서 벳은 그 집이라는 뜻이고 파게, 무화과나무 무화과나무가 처음 자랐을 때 맺히게 되는 첫 번째 열매를 파계라고 그렇게 부르는데, 그래서 파계의 집, 곧 무화과의 집, 무화과의 마을 그런 것이에요. 그러니까 그곳은 무화과나무가 아주 많이 있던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데, 그 벳파게의 마을에 이르렀을 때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셨다. 그리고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니 풀어 내게로 끌어오라 라고 그렇게 말했어요. 그래서 이 마태는 이 나귀와 나귀 새끼에 대해서 이야기하지만 다른 복음서에서는 나귀 새끼에 중심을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가랴서 구 장 구 절에도 예수님이 겸손하사 보라 너희의 왕이 임하시나니, 겸손하사 나귀 곧 작은 나귀인데 나귀 새끼를 탔다라고 그렇게 표현함으로써 새끼, 나귀 새끼를 탄 그런 그 모습으로 예수님이 평화의 왕으로 오신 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렇게 해서 예수님이 들어가실 때 나귀 새끼를 타시고 올라가시는데 그 많은 사람들이 옷자락을 예수님에게 앞에 깔고 또 길에서 종려나무 가지 또 각양의 가지들을 가지고 그렇게 흔들면서 깔면서 왕의 오심을 환영하는 내용이 바로 예루살렘 입성이라고 하는 팜 선데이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종려주일 팔 절에 보니까 말하기를 팔 절 말씀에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에 팔 절을 제가 안 써놨네요. 나귀 새끼를 타고 입성하셨다. 그리고 이제 구원하소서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우리, 우리에게 십이 절의 내용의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성전에 나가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그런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이 마태는 예수님이 바로 성전에 들어가서 이와 같이 성전을 정결하게 한 내용을 그렇게 주일날 한 것처럼 표현하고 있지만 마가복음이나 다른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이 첫날은 예루살렘에 들어가셔서 성을 둘러보시더라 라는 것으로 그렇게 마무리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첫날은 종려주일에는 들어가셔서 성을 살펴보시고, 그리고 그 다음날 그가 베다니, 예루살렘에서 삼 점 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베다니에서 숙소를 임시로 정하시고, 그 베다니는 나사로와 그의 오빠, 그 나사로와 그의 자매들 같이 마르다와 마리아가 살고 있는 그 마을이죠. 그곳에서 숙소로 정하시고 예루살렘에 왔다 갔다 하셨던 삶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 이튿날 사건이 바로 이 성전 청결의 사건으로 그렇게 나타나고 있고, 그렇게 아침에 가시면서 무화과 나무를 차셨던 사-, 어, 것이 바로 시간적으로 맞아요. 근데 마태는 이 성전의 청결을 중요하게 생각하여서 이 일을 먼저 기록하고 있어요. 그랬더니 성전에 매매하는 자들이, 어, 모든 사람, 어, 매매하는 사람들을 예수님이 다 쫓아내셨다. 그리고 상을 다 뒤집어 엎으시는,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십삼 절에, 어, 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어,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 만드는도다, 어, 하는, 하시니라. 예수님이 들어가셔서 보니까, 어, 많은 사람들이 장사하느라, 아, 분주하였고 유월절 기록에 의하면 백만 명까지 그렇게 모였다라고 하는 그런 기록들을 보게 되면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각 처소에서, 우리는 이와 같은 오순절 날에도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은 그들이, 어, 심, 어, 그들이, 어, 들어오기를 약 열여섯 개 국가에서 와서 하나님의, 어, 말씀을 들으려고 그들이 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다시, 어, 그들은 이 예루살렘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을 때, 에, 그들에게, 어, 예루살렘의 성전에서, 어, 예수님이 보시니까, 어, 장사하는 집으로 그렇게 되어 있었다라고 했어요. 어, 평상시에, 어, 그들은 예배를 드릴 때 원래는, 어, 자기들이 예물 드릴 것을 가지고 오게 됩니다. 그러나 그 예물을 가지고 오는 것들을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제제, 대제사장과 종교 관계자들이 흠이 있다라고 그렇게 판결함으로써, 어, 가지고 간 것을 쓸 수가 없는 그런 문화가 되었고, 또 성전세를, 어, 바치게 되는데, 어, 돈을 환, 어, 바꿔주는, 어, 그런 부분에서 많은, 어, 환차익을 누렸던 것, 그리고 심지어는, 어, 비둘기 한 마리가 예를 들어서, 어, 일 달러다라고 이야기하면은 이십 배로 착취하였던, 그래서 성전의 양 한 마리 십만 원이면은 이백만 원을 받게 되는 그와 같은, 어, 일들을 하였기 때문에 강도의 소굴처럼 그렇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예레미야 시대에도 동일한 이와 같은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집에 그들이 와서, 어, 이곳에서 예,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여 주세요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지만, 아, 그들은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어, 오히려 하나님 앞에서 그들의 살았던 삶 그대로 도둑질하며 또 다른 사람을 속이고 해왔던 모든 것들을 그들이 그대로 와서 예배만 드리고 이곳이 여호와의 성전이다, 여호와의 성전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함으로써 구원받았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들, 그러므로 본질이 바뀌어져 버린 그런 성전의 모습들을 예레미야 시대에도 있었고 지금도 여전히 동일하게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변하지 않는 그런 모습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이곳에 예수님이 정결케 하기 위해서 다 뒤집어 엎었던 내용을 우리에게 지금 성전 청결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제 무화과 나무의 이 저주의 사건을 우리가 보게 되니까 십구 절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하는 바는 이십일 장 십구 절에 길가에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그리로 가사 잎사귀밖에 아무것도 찾지 못하시고 나무에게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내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하시니 무화과 나무가 곧 마른지라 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어, 예수님이 가시는데 아침에 베다니에서부터 어, 출발해서 가시는데 어, 아무런 열매도 없는 무화과 나무를 보셨습니다. 잎사귀는 무성하였다라고 하는 거죠. 무화과 꽃이 없이 바로 열매가 먼저, 이파리보다 먼저 열매가 나는 거예요. 말씀드린 것처럼 벳바게, 파게의 집, 그것은 첫 열매가 처음 맺어지는 그 나무의 열매를 말하는데, 그것이 지나고 나면 진짜 그 나무가 열매가 익어지는 테헤나라고 하는, 테헤나라고 하는 무화과 나무의 열매들, 잘 익은 나무를 바로 테헤나라고 하는데, 그곳에 이 그곳에서 아무것도 찾지 못하였다. 그래서 잎사귀가 무성하다는 그 사실 자체가 그들에게는 아주 중요한 많은 열매를 기대하겠는데 아무것도 없었다라는 것을 바로 예수님이 종교 생활과 사람들은 많이 모였고 신앙의 그런 외적인 모습들은 많이 있는데 그들에게는 도무지 열매가 하나도 없는 이스라엘 사람들의 모습, 또 어떻게 보면 우리의 신앙의 모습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교회 생활 열심히 했는데 주님이 찾으시는 열매가 없는 그런 신앙, 그렇다면 우리는 올바로 신앙을 잘 살지 못한 것이죠. 그래서 벳바게나 베다니나 이 모두가 다 무화과의 마을들이에요. 잎이 무성한데 아무런 그 종교적인 행위만 있지 열매가 없는 사람들, 오늘 우리에게 신앙생활에 아주 중요한 모습을 말하고 했죠. 주님이 찾으시는 그 열매, 주님이 나귀를 찾을 때에도 가서 나귀 새끼가 새끼 나귀가 있거든 가서 끌고 오라 라고 해서 가서 그들이 풀 때 주께서 쓰시겠다라고 해서 왔어요. 주님이 쓰시겠다라고 한 것이죠. 그렇게 해서 나귀, 그 어린 새끼 나귀는 한 번도 예수님을 태워본 적, 사람을 태워본 적이 없다라고 했는데 주님이 쓰시겠다 하셨을 때 주인이 주었고 또 그 나귀는 예수님을 태우고 가는, 그러므로 우리의 삶에 누가 주인인가, 주가 쓰시겠다라고 할 때 우리는 한 번도 해본 일이 없고 한 번도 이런 일에 대해서 익숙하지도 않고, 그렇지만 주가 쓰시겠다라고 하는 것은 주님이 바로 인생의 주인이다라고 하는 것을 모두에게 선포하는 내용들이죠. 그리고 주님이 택하였으면 주님이 능력을 주시고 주님이 함께 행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되는 것이고, 그래서 이 나귀 새끼에 대한 부분은 우리에게 주권에 대한 부분이고, 오늘 이 감람 열매의 부분은 우리에게 우리의 삶에서 어떻게 그 주님 앞에 열매를 맺어갈 것인가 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주님이 심판에 주로 오시기 전에 우리는 그 일들을 어, 열매를 맺고 회개하고 합당한 주님이 찾으시는 열매를 맺어야 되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 우리에게 말하기를 성령의 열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요. 성령의 열매는 오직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라고 그렇게 말씀함으로써 우리의 신앙생활에 열매를 맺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도 찾으시는 것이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그래서 좋은 나무는 좋은 열매로 안다라고 하는 것이고, 내가 좋은 성도인지 어떻게 하는가? 열매로 안다라고 했어요. 그 열매는 우리는 사랑이라고 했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같이 서로 사랑하라. 그리하면 세상 사람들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사랑할 때 주님의 그 사랑의 길이와 넓이와 깊이와 높이가 있는 그 사랑, 남을 나보다 낫게 여기고 또 배려하는 그 사랑을 통하여서, 용납하는 사랑을 통하여서 아, 이 사람의 사랑은 그리스도의 사랑을 닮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랑하면, 보이는 형제 자매들을 사랑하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으로 확증되는 것이고, 보이는 형제 자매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가 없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해요. 오늘 그 무화과 나무처럼 이파리는 무성했는데 기대하고 갔지만 아무것도 없어 뿌리부터 말라버린 그 이스라엘의 종교적인 행, 그 삶을 책망하시고 심판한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 삶의 모습에서 주님이 주님 앞에 서기 전에 오늘도 우리에게 기회가 있어서 하나님 앞에 그 열매를 맺어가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어 있는 그런 하루하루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사랑의 빚진 자로서 사랑을 심어가는 그리스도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고, 주가 쓰시겠다 할 때 주님, 우리 자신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아버지의 선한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